얘네들 고양이를 뭐라 그래? 들고양이야?
안 들려.
고양이들이 뭐야? 집고양이 아니고 들고양이야?
고양이가 고양이지 뭐요.
들고양이야?
길, 얘네 길, 길냥이.
길냥이? 아이라이.
아, 길냥이를 묻는 거야?
음.
나는 고양이가 뭐야 그래갖고 한참 생각했네.
집 없는, 아니 집 없, 집 없는 고양이야? 집 없는 고양이가 길냥이야?
네, 집 없는 애들이 길냥이죠.
음. 고양이들은 제가 정말 무서워요. 고양이하고 그거 새 너무너무 무서워요. 이 고양이들 눈이. 그래서 지금 큰 용기를 내서 제가 영상에 도전했어요. 이렇게나 많아요. 이렇게나.
밥 먹고 하래요.
엄마 찍을까요? 엄매나 엄매, 저 고양이들 어떡할까요? 저 고양이들을. 그래서 제가 어머나 이거 봐. <clears throat> 여기 여주댁님 정원 찍으려면 내가 이 고양이들을 안 볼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가슴이 답답하니 아파요. 제가 지난 언제지? 봄쯤? 봄에? 그때 우리 손녀랑 같이 왔었던 곳입니다. 근데 지금은 어, 늦가을, 늦가을이에요. 이렇게 변했답니다. 그때는 꽃도 피고 모든 것이 파릇파릇 그랬었는데 지금은 또 이렇게 겨울 맞이를 한다고 어, 낮 기온이 부산하고는 완전 달라요. <laughs> 부산 말하면 한겨울 날씨 지금 여기는. <laughs> 그래도 고기 뭐지? 공기는 신선하고 좋아요. 여섯 개 우리 여주댁이랑 고유정 가수님이랑 진짜 도란도란 얘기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잠도 꿀잠을 잤어요. 그래서 영상 안 찍고 가기는 또 미련이 남아서 이렇게 아침에 영상을 켰답니다.
알았어요. 저보고 아침 먹으라고 그러는 거예요. 오, 요거 있다. 요거 요거 요거. 어, 요거 요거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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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. 요 갓이래요. 갓. <clears throat> 요거는 갓이랍니다. 이렇게. 그거 김장할 때 쓰려고 그래 담아놓은 거 없고, 파도 있고요. 그쵸? 시골 풍경은 항상 정겹잖아, 그쵸? 그냥 뭐라 하지? 엄마 품같이 정겹답니다, 이곳은. 그리고 또 여주댁이 엄마같이 해요. <laughs> 챙겨주기 바빠서. 그래서 굳이 어저께 그냥 바로 부산 갈래 했는데 여주 와서 자고 가야 된다고. 그래서 이쪽으로 따라왔습니다. 하얀 눈이 내리면 저기 소나무에 눈 내린 풍경 찍어서 주면 쇼츠로 <laughs> 참 예쁘겠죠.
아, 저기 있네. 아이, 정말.
음.
저 시어머니 거야, 저. 밥상 차려놓은 거 나가서 그런 거지. 시어머니 거야.
우리 고유정이 언니가 자꾸만 말하고 그래요. 저보고 시어머니 까래요. <laughs> 며느리가 밥상 차려놓고 빨리 오래도 안 온다고 시어머니 까래. 오늘은 이만 영상 줄이겠습니다. 다들 밥 안 먹고 기다렸어요. <laughs> 건강한 날, 건강한 날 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모든 분들 사랑합니다.